쫀득쫀득해 보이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바로 바르고 씻지 않아도 되는 트리트먼트입니다. 짜란! 여러분, 이 제품은 어반트라이브에서 나온 하이드레이트 리브인 폼입니다. 무엇보다 씻어내지 않는 노워시 타입으로 너무너무 편리한 제품이었는데요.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거품형 타입이라서 조금 더 영양감이 가득하고 편리한 제품이라 손이 너무너무 잘 갔어요. 여러분, 이 제품은요, 이탈리아 브랜드고요. 미용실 트리트먼트와 전문가 추천 제품으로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여러분 다 씻어내는 트리트먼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다 씻고 나와서 트리트먼트까지 하시고 이렇게 빗질을 했을 때 잘 내려가는 경우 많으신가요? 저는 아무리 좋은 트리트먼트를 써도 이렇게 내렸을 때 빗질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여러분 씻어내지 않아도 되니까 십 초 만에 간편 케어가 가능하고 발랐을 때 확실히 탱글탱글하고 손 빗질이 바로 척척 내려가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제가 오늘도 아침에 샤워를 하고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한 상태인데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빗질이 찹찹찹 될 정도로 시간이 흘러도 뭉침없고 건조함 없고 부시시한 모발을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차분하게 만들어주니까 이 제품 정말 너무너무 요물이더라고요. 여러분, 이 제품은요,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짜주시면 되는 폼 타입이에요. 저는 폼 타입 트리트먼트를 처음 사용해보는데 정말 너무 쫀득쫀득해 보이지 않나요? 탱글탱글한 느낌의 폼입니다. 요거를 요렇게 발라서 여러분 머리에 발라주시면 되는데 확실히 발랐을 때 산뜻하고 끈적임 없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 아까 바른 상태여서 조금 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찹찹찹찹 발라주시면 얘네가 알아서 스며듭니다, 여러분. 젖은 모발에 발라주셔도 되고 요렇게 마른 상태의 모발에 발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무슨 샴푸 써? 라고 물어볼 정도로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 다 이거 한 번씩 발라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향기도 좋고 기능도 좋고 씻어내도 될 필요 없는 그런 간편함이라서 이 제품 요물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정전기가 많이 일어나는 초등학생, 머리 긴 아이를 키우고 계신 어머님들 계시잖아요. 아침에 다 빗질하기 너무 힘들 때 여러분 요거 아침에 물 칙칙 뿌리고 트리트먼트 조금 발라서 그 다음에 빗질해주시면 여러분 찹찹 내려가니까 이 제품 정말 한번 구매하셔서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어워드에서 노워시 트리트먼트 부분 일 위 이관왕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일 회 사용 후 즉각적 모발 표면 단백질 결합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고요. 일 주 사용 후 일상생활에서의 세계 손상에 의한 모발 끝 갈라짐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모발에 바르자마자 바로 스며들어 사용에 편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